구월 팔일 날 우리 부부가 아침 식사를 하고 있는데요. 우리의 마음이 성전이라고 하잖아요. 이 마음, 내 마음 속에서 내 영과 성령님이 대화를 하시는 거예요. 응? 성령님께서 너는 성경귀절 한 구절 갖고 설교를 할 수 있느니라 하니까 내 영이 뭐라고 대답하는 줄 아세요? 못합니다. 할 수 있느니라, 할 수 있느니라. 못합니다, 못합니다. 할 수 있느니라, 있느니라, 있느니라. 못합니다, 못합니다, 못합니다. 그래 누가 얘기했어요? 너는 성경귀절 한 귀절 갖고 설교를 할 수 있느니라. 그러니까 내 영이요, 어머, 자신감이 생기네. 여우처럼 이게 대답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 사람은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나는 이렇게 다 듣고 있는데, 그래서 방에 그냥 나 가가지고 엉망태성 통곡을 한 거예요. 하나님, 저 같은 것을 어디다 쓰시려고 하십니까? 아무짝에 쓸모없는 나를, 온실 속에 자란 나를, 내 남편 그늘 속에 있어야만 될 나를, 이 부족한 나를 어디다가 쓰시려고 하십니까? 어, 주여, 저 사람을 쓰세요. 경기 나오고 서울대학 나오고 서울대학 박사도 남자도 튼튼하죠. 말도 잘하죠. 얼마나 쓰기 좋습니까? 저 사람을 쓰세요. 나는 못해요. 나는 못해요. 이때에 하나님께서 또 품어주시는 거예요. 나는 너를 곱게 길러왔다. 나는 너에게 축복, 축복, 축복만 주었다. 그런데 너는 왜 나를 위하여서 일을 못한다고 그러느냐. 그러니까 제가 또 정신이 번쩍 들어가지고 이 목숨을 바치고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. 이렇게 약속을 드렸어요.